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년베리니 유키입니다. 칠월 이십사일 피씨 일 점 영 사 점 일 버전이 패치되면서 서바이버 패스 시즌 사 상흔도 패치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서바이버 패스 시즌 사 상흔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서바이버 패스는 매 시즌마다 발전을 하기 때문에 이번 서바이버 패스는 색다른 게 뭐가 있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스킨들이 뭐가 있는지부터 살펴볼 텐데요. 이번 서바이버 패스에서 눈에 띄는 스킨은 단연 차량 스킨입니다. 처음으로 차량 스킨이 선보였는데 예전부터 많은 분들이 자동차 스킨이 나오면 어떨까 그랬었는데 드디어 자동차에도 스킨을 입힐 수 있어서 앞으로 다른 차량 스킨들도 기대가 됩니다. 계속해서 서바이버 패스 각종 의상과 이모티 등을 살펴보면 여기서 탐나는 스킨이 나오는데요. 삼뚝 스킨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팝아트 삼뚝 스킨 빨리 쓰고 인싸가 되고 싶다면 바로 흑흑. 이번 백 렙에서 얻을 수 있는 최종 스킨은 바로 검 배틀스텝 애답인데요. 여러분들이 애답으로 몇 명을 죽였는지 이 스킨의 기록이 되기 때문에 백 렙 꼭 찍으셔서 스킨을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서바이버 패스에는 공동 미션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모든 배틀그라운드 유저가 합심해서 공동 미션을 달성하면 프리미엄 패스를 구입하지 않은 유저들도 오 단계까지 스킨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이한 미션이지만 이런 미션은 그리고 고급진 무기 스킨을 얻을 수 있는 미션도 있는데 무기 스킨들이 매우 고급지네요.
따봉!
이번 서바이버 패스 시즌 사 상흔의 주제는 이번에 새롭게 패치된 에란겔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패치된 에란겔은 소련군과 전쟁의 여파들이 많이 남아있는 모습으로 그려졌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번 서바이버 패스에도 과거와 현재를 보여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서바이버 패스 의상들도 과거를 상징하는 스킨들과 시간이 흘러 현재를 상징하는 스킨들이란 걸 알 수 있고, 또한 이번에 로비 브금도 새롭게 바뀌었는데요. 로비 브금을 들어보면 과거 얼리 액세스 시절의 브금이 다시 새로워진 브금으로 등장해서 얼리 액세스 시절의 과거 에란겔이 아닌 현재의 새로운 에란겔을 비지엠으로 잘 나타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서바이버 패스 시즌 사에 나온 스킨들을 통해 과거와 현재가 아닌 앞으로의 미래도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시즌 사 스킨들 중 지도 무늬의 아틀라스 스킨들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아틀라스 스킨 색상이나 중간중간 사막에 관련된 스킨들도 보이고 아틀라스 스킨 중 레벨이 가장 높았던 스킨은 바로 미라마에 관한 스킨이었습니다. 바로 이 스킨들을 보면서 다음 비주얼 업데이트는 미라마가 될 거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 트레일러 영상 마지막에도 배틀그라운드 창시자 옆에 아틀라스 스킨과 비슷한 지구본이 있고, 그 지구본은 에란겔 다음 두 번째 비주얼 패치는 미라마라는 떡밥이 아닐까 하는데요. 최근 펍지에 새롭게 합류한 글렌 스콜필드가 배틀그라운드 안에 새로운 스토리를 많이 만들어줄 거라 생각이 들고, 그래서 그런지 이번 시즌 사 트레일러 나레이션도 글렌 스콜필드가 한 걸로 보여집니다.
Hi, I'm Glenn Schofield. I'm happy to announce I've just joined P U B G Incorporated as C E O of a new independent game studio called Striking Distance. We're working together to build the studio from the ground up so we can begin crafting an original narrative experience.
Welcome to my battlegrounds.
지금까지 시즌 패스와 다음 패치에 대한 예상도 해봤는데요. 서바이버 패스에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배틀그라운드 공식 카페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저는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만년베리니 유키였습니다.